운반비를 15만 원에 왔어요. 나는 15만 원만 받으면 돼요. 근데 저쪽 업체에서 계산서를 끊어달래요.
네.
1점이라면 공급가가 13만 6천 원이 돼요. 나는 15만 원만 받으면 되니까 15,000원을 더 받아야죠.
이거 사업자 내고 나면 사업자 통장도 따로 있어야 되나요? 아니면 그냥 제 통장 계속 써도 되는 건가요?
사업자 통장을 따로 내는 게 좋죠. 기존에 쓰던 걸로 개인 통장 상관없어요. 나간 거. 매매출 자료 따져가지고 그 이제 세금 신고할 때도 그 통장에서 이제 나가거나 카드로 긁은 거나 이거 운반에 관한 거 이렇게 해서 증빙 처리를 해야죠.
네네.
이게 점검표예요. 요즘 옛날처럼 막 대충 하진 않아요. 들어가면 이렇게 사진도 다 찍혀 있고 차량 번호 나오게 정상적으로 언제 검사 맡았는지 다 확인이 되는 차예요. 가장 중요한 사고 이력 없음.
네, 저 인터넷으로 이거 봤는데 용도 변경 이력이 있더라고요.
용도 변경은 영업용이니까 이게 번호 바뀌고 뭐 이럴 때 한 번씩 있어요. 용도는 크게 화물차들은 대부분 다 한 번씩은 다 있어요. 거기서 용도가 영업용 있고 렌트 이런 이력이 없으니까, 렌트 이런 차는 아니니까. 추후에 매도용 인감 한 통 떼는 거는 제가 인적사항 드리면 그때 한 통 떼면 돼요.
네.
그때 빨리 끝나서 빨리 처리하고 빨리 일하셔야 되는데.
제가 만약에 5월 달에 뭐 일을 시작하게 되면 저는 뭐 한 달 일한 거, 두 달, 5월하고 6월 일한 거를 7월 달에 부가세 신고를 해야 되는 건가요?
그쵸, 해야죠. 신고 기간에는 해야죠. 할 때 가까운데 뭐 세무사 통해서 한 번씩 신고할 때 15만 원, 20만 원 주면 자료 요청하는 거 갖다 주면 신고 대신 해주더라고요.
네. 그러면 제가 뭐 한 번 더 와야 된다고 하셨잖아요.
네.
그때는 서류 뭐 그 아까 말씀하신 매도용 서류 요거 말고는
그거는 등기로 보내면 돼요. 그때는. 아니, 안 와도 돼요. 이제 차 가지러 올 때만 오면 돼요.
아, 가지러 올 때만요.
네, 이제는 올 게 없죠.
아, 저 궁금한 거 하나만 더 여쭤볼게요.
네.
이게 번호판도 부동산처럼 뭐 이렇게 등기 권리라 이런 게 있어요?
허가권이 있죠. 허가권이.
제 거라는 걸 증명해 줄 수 있는 그런 게 있는 건가요?
차는 본인 명의로 되는 거고, 이게 오전에 저희가 넘버를 매입한 거예요. 이게 본인 명의로 나와요. 허가권. 운송사업 허가증.
네.
이게 넘버를 산 거예요. 요게 있어야 사업자 낼 때 종목을 추가해줘요. 운송업이라고. 그리고 요걸 같이 넣어야만 콜센터도 등재를 해줘요. 하얀 넘버는 안 해줘요.
대출이 끝나면 그
바로 당일날에.
캐피탈 상담사분하고 대표님한테 바로 연락드리면 되나요?
예, 되는 대로 끝났다 그러면 미리 얘기해서 바로 좀 알려달라 그래서 바로 처리해야죠.
네.
근접하기 쉬운 게 가장 1톤이잖아요. 어르신들이 많으니까 운송업은 1톤이 가장 많죠. 1톤 넘버가 더 비싸요, 이 넘버보다.
어, 그래요?
4.7, 342만 이제 들어간 거예요. 1.1m 4.7m 여유가 좀 있고 폭이 2140. 넣고도 조금 여유가 있어요. 높이가 2200이 나오는 게 좀 드물어요.
더 높지 않나요, 대부분?
아니죠. 2200이 제일 높은 거예요. 보통은 2m나 2100이 나와요. 높이 짐도 싣고 보통은 다 여러모로 쓰는 거죠. 너무 이게 5m 막 넘는 거, 6m 넘는 것들은 처음 운전하시는 분한테 부담스러워요. 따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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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끈.
콜바리 하면 다 부가세가 별도예요?
운반비로 계산을 하면 인천에서 안산으로 왔어요. 팔레트 8개 싣고 운반비를 15만원에 왔어요.
네.
나는 15만원만 받으면 돼요. 근데 저쪽 업체에서 계산서를 끊어달래요.
네.
15만원에 포함이면 거기 세액이 들어있으면 계산해보세요. 이게 합계 금액이라 그러면 1점이라면 공급가가 13만 6천원이 돼요. 나는 15만원만 받으면 되니까 15,000원을 더 받아야죠. 16만 5천원을 받는 거예요, 나는. 응.
근데 이게 어플에 뜨는 금액이 뭐 10만 원 이렇게 뜨잖아요.
응.
그러면 뭐 인수증으로 하는 것도
그거는 공급가, 대부분 공급가 금액이죠.
다 세금 포함 안 된 금액이에요.
응. 그거는 공급가, 현금가 기준이에요. 다 됐습니다. 여기 챙기시고.
아,